제가 얼마 전 서점에 가서 산 책이 데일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우리가 데일카네기라고 하면 앤드류카네기하고 좀 헷갈리는데요. 앤드류 카네기는 우리가 철강왕으로 알고 있는 철강회사를 운영해서 어마어마한 부를 이루고 많은 또 자선사업을 했던 사람이 앤드류카네기 철강왕이고요. 데일카네기는 1888년부터 1955년까지 생존했던 미국의 유명 강사이자 작가입니다. 대화 및 연설 기술에 관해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던 분이고, 이 분이 생존했을 때 쓴 인간관계론 등이 그 당시부터 상당히 베스트셀러 반열에 올라 있었죠. 그런데 이제 이게 굉장히 옛날 쓰여진 책이거든요. 근데 이제 인간관계론이란 책이 다시 현재 서점에서 베스트셀러 반열에 오른 지가 꽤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책을 읽다가 이런 구절이 나오거든요. 데일카네기가 신문을 보다가 도로시 딕스라는 사람이 쓴 어떤 칼럼을 인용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 구절을 말씀드리면, 아첨을 잘하는 법을 가르쳐 준다는 블라니돌에 키스하기 전까지는 절대 결혼하지 마. 결혼 전에 여성을 칭찬하는 건 기분 내키는 대로 해도 되는 문제겠지만 결혼 후에 여성을 칭찬하는 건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의무 같은 일이야. 개인적인 안전을 위해서도 말이지. 결혼 생활이라는 건 절대 정직해서는 안 돼. 언제나 아내의 기분을 맞춰줘야 하는 법이야. 이런 구절입니다. 굉장히 공감이 가기도 하고 재미있는 구절이었는데요. 데일카네기 씨도 이혼의 경험이 한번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생활은 행복할 때는 너무 좋지만 또 결혼 생활이 지속되면서 여러 이제 충돌이 있을 수 있고 분쟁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또 고통으로 다가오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불행해서 이혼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혼 절차에는 협의이혼 절차와 재판상 이혼 절차가 있습니다.
협의이혼 절차는 양쪽이 이혼에 동의를 하게 되었을 때 가정법원에 두 번 가서 신고를 해야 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없을 때는 가정법원에 한 번 가서 신고를 하고 1개월이 지난 다음에 또 가서 확인을 해줘야 법률적으로 이혼이 되는 것이고요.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부부가 가정법원에 한번 신고를 하고 3개월이 경과한 이후에 다시 한번 이혼 확인을 해 주어야 이혼이 되는 것입니다. 협의이혼 절차와 재판상 이혼 절차가 가장 다른 부분은 뭐냐면, 협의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법원에 신고함으로써 이혼의 효과가 발생을 하죠. 그런데 필히 이제 거기에 같이 들어가는 부분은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 누가 아이의 친권 양육권을 가질 것인지, 그리고 양육비 부담은 얼마로 할 것인지, 이런 부분을 같이 이혼조서에 작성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혼과 더불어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양육비 부담 조서라는 걸 같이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머지 부분, 금전적인 부분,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이런 부분은 협의이혼 절차에서는 알아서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정법원에서 협의이혼을 진행할 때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부분은 묻는다, 뭐 어떤 절차를 진행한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산 분할 부분, 특히 재산 분할 부분은 따로 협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협의 이혼은 이루어졌는데 재산 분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 이혼이 확정이 된 때로부터 2년 이내에 재산 분할 청구를 따로 가정법원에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은 이혼을 전제로 이혼 의사가 일치가 된다 하더라도 재산 분할이 복잡하다라고 하면 보통 재판상 이혼 절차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혼인 생활이 유지될 때는 재산 분할에 대한 협의라는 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는 무효입니다. 그러니까 혼인 생활이 유지되고 있는데 우리가 혹시 이혼을 한다면 재산은 이러이렇게 나누자 라고 약정하는 자체가 우리나라 법에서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인생활 유지 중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 분할로 10억을 줄게 이렇게 합의를 했다 하더라도 그 10억을 약정을 했으니까 달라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협의이혼을 하면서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재산분할 협의를 하는 것은 유효하지만 이혼 전에 재산분할 약정을 했던 것은 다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협의이혼이 있고 나서 재산분할은 서로 원만하게 협의가 되지 않으면 가정법원의 재산분할을 청구를 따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협의이혼을 하면서 재산분할에 대한 협의를 약정을 따로 했다라고 하는데 그 약정을 지키지 않는다. 그런 경우에는 민사법원의 재산분할 약정에 의한 이행 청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혼인생활 중에는 기본적으로 재산분할에 대한 협의를, 이혼을 전제로 한 재산분할에 대한 협의를 하더라도 법률적 효력이 없고, 그 다음에 이혼을 하면서 재산분할에 대한 약정을 하게 되면 그것은 유효하기 때문에 지키지 않는다면 민사법원의 판결을 받아서 그 부분을 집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혼 의사는 일치했다 하더라도 재산 분할에 대한 의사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보통은 이혼 청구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다 같이 결론을 보게 되는데요. 재판상 이혼 청구에도 일단 조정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소장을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정 신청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일단 조정 기일을 먼저 잡아서 협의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 신청을 하게 되면 가정법원에서 자체적으로 아니면 조정 전담부에 보내서 조정기일부터 먼저 열어서 이혼에 대한 의사나 또는 재산 분할에 대한 것이나 또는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는 양육비에 대한 협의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조정기일에서 협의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다시 재판의 절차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처음부터 소장을 제출을 했을 때는 재판 절차로 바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재판 절차로 왔을 때도 양 당사자 간에 조정의 가능성이 있다, 조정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다시 그 절차에서도 조정 기일을 잡아서 이혼의 전반에 관한 조정에 관한 협의를 거치는 과정을 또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정에서 또 안 되면 또 다시 재판 절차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조정이라는 것은 만약 성사가 되면 이혼을, 그러니까 원과 피고는 이혼한다, 이제 그렇게 적고 그 밑에 재산 분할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 뭐 금전을 얼마 준다라거나 아니면 어떤 부동산을 이전한다라거나 이렇게 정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는 원고나 피고 한쪽이 보통 친권 양육권을 갖게 되고, 친권 양육권을 갖지 않는 쪽은 양육비를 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역시 친권 양육권을 갖지 않는 쪽은 그 아이에 대한 면접 교섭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보통은 통상은 한 달에 두 번, 2, 4주, 1, 3주, 보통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보통 1박 2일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보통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방학이나 또는 명절에도 볼 수 있도록 면접 교섭을 하는 구체적 일정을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조정에서 협의가 되면 조정 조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뭐 집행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이혼 사건의 판결은 모든 다른 사건과 마찬가지로 처음에 받는 판결은 1심 판결입니다. 1심 판결인데요. 1심은 그 가정법원에서 무조건 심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단독 재판부의 판결을 받는 경우가 있고 합의부 재판부의 판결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단독과 합의부 사건을 구별하는 기준은 재산분할 청구가 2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합의부로 배당이 됩니다. 그리고 2억 원 이하일 때는 단독 재판부에 배정이 되는 것이고요. 단독 재판부는 판사님 한 분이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고, 합의부 재판부는 재판장님과 양쪽에 배석이 있기 때문에 세 분의 판사님이 합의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독 재판부, 가사재판부에서 1심 판결을 받게 되면 거기에 불복해서 항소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가정법원의 항소부, 그러니까 합의부로 가서 가사항소부, 합의부에 해당하는 가사항소부에 가서 2심 판결, 2심 재판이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1심에서 합의부로부터 가정법원의 합의부의 판단을 받았다면 관할 고등법원에서 2심 재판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은 이제 그 판결로 갈 경우에 1심 판결과 2심 판결은 재산 분할이나 또는 이혼 여부에 따라서 달리 판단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3심도 있죠. 모든 재판과 마찬가지고 3심은 다 대법원에서 하게 되는데 1, 2심 판결이 끝나고 나서 대법원에 상고를 하게 되면 대법원에서는 재판기일이 따로 열리지 않고 서로 서면 공방을 하게 되고 보통은 대법원 판결이 나오려면 4개월에서 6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 상고가 있게 되면 대법원까지 판결이 나야 그 이혼 사건이 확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많이 걸리는 사건은 대법원까지 가는데 5년 이상이 걸리는 케이스도 있긴 합니다. 재산분할도 복잡하고 또 이혼 여부도 다투게 되고 그런 경우에 1심, 2심, 3심 판결까지 가게 되면 그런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법원에서 결론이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이제 때로는 재산 분할 때문에 상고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산 분할은 보통 이제 금전 판결에서는 얼마를 금전을 주어라 라고 하면 가집행이 붙습니다. 가집행이 붙게 되면 재판이 확정이 되지 않아도 집행을 해서 만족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재산 분할 청구에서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이혼이 확정이 되어야 집행이 가능하고 확정이 되어야 이자도 붙기 때문에 그 재산분할 지급을 늦추기 위해서 일부러 상고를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이렇게 재판에 이제 이혼을 위한 재판 절차는 크게 협의이혼 절차, 재판상 이혼 절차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협의이혼 절차는 재산 분할을 위자료를 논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재판상 이혼 절차에서는 조정이라는 절차도 있고 또 판결이라는 절차도 있다는 사실 잘 알아주시고요. 우리는 매일매일 행복한 가정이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이혼을 생각하시기 전에 정말 나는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가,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있다면 또 성년 자녀도 마찬가지겠지만 자녀들의 복리 그리고 행복함 이런 것도 감안해서 아까 도로시 딕스의 인용문처럼 모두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